오, 한 명이 올라가면.
서울 당일치기 브이로그 명동 을지로. 서울 가는 것 자체가 여행인 지방러. 혹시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대구에서 서울 가려고 저는 기차 타고 출발했답니다. 오늘도 햇빛 쨍쨍. 아 맞다. 이번에 서울 가는 건 놀러 가는 건 아니지만 자기 개발하러 갔다가 놀기도 하고 온 이야기. 주말이라 그런지 서울 가는 기차는 다 매진이더라고요. 배고파서 뭐 먹을까 하다가 엔티엔스 아몬드 맛 포장했어요. 미리 만들어 놓은 거 받아서 그런가 완전 질기고 별로였어요. 다음에는 닭강정이나 먹을까 봐요. 기차 예매할 때 어느 자리에 앉을지 고민하다가 찾아봤었는데 육 호차 자리가 넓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라고 말하는 순간 제가 탈 기차가 슬슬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기차는 언제나 설렘. 사실 면접 갈 때 자주 탔더니 긴장되는 느낌도 나고요. 오랜만에 혼자 기차 타려니 어색하고 옆 사람은 불편하고 사실 나이가 몇 갠데 혼자 잘 갑니다. 옆 사람 데리고 혼자 타고 가는 길 셀카 모드도 찍어봤는데 완전 쭈구리잖아. 수서역에서 내려서 지하철 탔어요. 대구는 지하철 노선이 세 개인데 서울은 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 이거 어떻게 보죠? 일 호선이 그렇게 재밌고 순환하는 지하철도 있다면서요. 수업 다 하고 친구 만나러 명동 가는 길. 환승하려고 하니 눈앞에서 놓친 거 있죠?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죠? 명동역 올라오자마자 보이는 뷰, 남산타워. 배가 너무 고파서 명동교자 앞에서 친구 만나기로 했어요.
뾰로롱 수연이의 서울여행 시점 시작입니다. 운 좋게 버스 시간 잘 맞춰가지고 버스 타고 잘 가고 있습니다. 진짜 근데 이날 너무 더워가지고 겨드랑이에 땀 폭발. 동대구역 왔으면 동대구역 한번 찍어줘야죠. 사실 말하면서 가고 싶었는데 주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걸어가는 중. 이제 서울로 출발! 기차 안에는 너무 추워서 가방에서 바람막이 꺼내 입었어요. 근데 저 왜 이렇게 텐션이 낮은 거죠? 아무튼 계속 달립니다. 스스로 서울 도착! 배시영 기다리는 중. 분명 다 같이 명동 교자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laughs> 잘못 내려가지고 명동 성당 쪽으로 올라왔어요. 아니 어쨌든 명동에 오면 된 거 아닌가?
가민이는 수업 중이어서 시영이랑 먼저 만나서 놀고 있었어요.
아니야, 한 오천 원 찍으라 그랬어.
아니 진짜 각도 뭐냐. 저 세상 각도네.
저 세상 각도일세. 바람은 왜 이래? 네.
가보고 싶었던 위글위글 스토어에 도착! 길치 두 명이어서 잘 도착했습니다. 가게 내부도 엄청 넓고 구경할 곳도 많았어요. 아니 이것저것 다 팔더라고요.
심지어 장바구니조차 화려해. 하지만 가격은 사악해. 원래 초보 유튜버는 말을 잘 못해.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위에 보니까 거울이 있더라고요. 한번 찍어주고. 귀여운 거 한창 좋아할 나이지. 고심고심해서 고르는데 왜 이렇게 웃긴 건지. 제가 한눈 판 사이에 벌써 두 개나 잡았어요.
이해 안 되는 일 인. 병원에서 쓸 거야?
위글위글 잘 보고 갑니다. 아 맞다. 이 층에 포토존도 따로 있더라고요. 이런 건 못 참지. 가민이가 없으니 조금 아쉽네.
이거 누구 건데?
이거 이게 선물.
이거는?
이거 내 거.
이건?
이거 내 거.
이거는? 욕심쟁이 아니야?
빠져든다, 빠져든다, 빠져들어라.
다음으로 뉴뉴 명동점에 다녀왔어요. 제가 가보고 싶어서 시영이 데리고 다녀왔어요. 내부가 진짜 넓었어요. 인센스도 있었고 근데 구석탱이에서만 냄새가 좀 나더라고요. 갑자기 분위기 있는 여자 등장. 너무 귀여워서 찍어봤어요. 곰돌이 보세요, 곰돌이. 분명 내가 쇼핑하러 왔는데 거의 배시영 지갑 열린 날.
나 몇...
근데 물건이 많으니까 진짜 기가 빨리더라고요.
아무것도 없는 게 더 낫지.
응.
배시영 가방 하나 골라 잡았어.
쇼핑 중독자.
아니야, 필요한 것만 산 거야.
배모씨.
필요한 것만.
명동 교자 본점에 도착. 여기는 칼국수랑 만두가 유명하더라고요. 사람도 엄청 많고 저희는 칼국수 두 개랑 만두 한 개 주문했어요. 외국인 반 한국인 반 있었고 건물이 삼 층이나 됐어요.
이렇게 바꾸면
아니 근데 칼국수에서 짜장면 맛이 나더라고요.
만든 거 맨날 자기만 쓰고 우리 안
아무튼 나름 맛있었다 이 말이죠.
그 시험 아까 나한테 빨리 파우치 내놔 이랬어. 그래서 내가 그거
칼국수 면을 아주 푹 삶아가지고 부들부들하더라고요. 이제 배도 채웠겠다. 명동 돌아다니는 중. 스누피 팝업 보러 오기.
그니까. 또 그냥 가방 보네.
가방에 약간 브라자 같이 생겼어.
<laughs> 알끈 때문에.
근데 끈이 너무 잘 떨어질 것 같아. 시영이한테 에이에스 받아야 될 것 같아.
뭐 이것저것 종류도 다양하게 있었어요. 진짜 별게 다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거 컵이랑 요거트볼.
진짜?
제일 꼭대기층으로 올라오니까 그냥 뭐 명동 굿즈 같은 거 팔더라고요.
근데 뭔가 외국인은 이거 신기하긴 하겠다.
내가 떼써서 먹은 길거리 아이스크림. 김가민이 거의 절반 다 먹음. 근데 무조건 현금 결제만 가능함. 내가 떼써서 가고 싶다던 다이소 십이 층 건물. 와따마 엘리베이터 줄도 얼마나 길던지.
에어팟 파우치로 낙찰.
에어팟 그거 필요한데.
낙찰. 구십 년대 같은 느낌이. 아, 맞아봐. 야, 맞아봐라.
구경하는데 자꾸 찍어.
아, 맞아봐. 노란색 좋아하는데.
이거?
맞지?
근데 이거 없네. 이거 할까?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성공이 노란색 되게 좋아하는데.
봐주세요.
인터넷이나 다른 곳에선 비싸는데 다이소에선 천 원이에요.
밥 먹는데 저걸로 던져서 준다 생각해봐. 밥, 밥풀 하나씩.
십이 층부터 계단으로 내려오다가 여기선 스킵하고 사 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갔어요. 그 와중에 남산타워 보이시나요? 대구엔 팔삼타워가 있습니다.
저 이거 좋대. 형 팬이래.
이거 처음 봐?
응.
이거 살짝 뛸 정도야?
근데 종류가 너무 많음.
어, 다리 삐끗했어.
그 중에서 골라야지.
와, 이거는 무슨 파티가?
너무 많다. 어지럽다.
필요한데?
이거 별론데. 빨리 담아라.
세 개 다 사, 그냥. 담아.
안 돼. 신중하게 사야 돼.
담아.
중 이렇게 십 분 정도 실랑이 하다가 결국엔 두 개 골라서 구매했습니다.
야, 이쁘다.
아이고.
너무 더워서 버스 타고 카페 가는 중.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등에서 땀이 주르륵. 서울은 대구와 달리 버스 내릴 때 무조건 하차 찍어야 해요. 아니면 요금 폭탄.
근데 사람들이 올라가서 지나다니는 거 보면 뭔가 있는 거 아닌가? 주야?
여기 길 왜 이렇게 무섭대요?
근데 뭔가 으쓱하다. 뭔가 으쓱하다. <gasps> 와, 진짜 무서워.
제일 으슥해.
지나가고 있는데 편의점에서 혼술하는 아저씨가 꽤 많았어요.
어.
을지로 카페 번트서울 도착. 학교도 신기하게 생김. 열고 들어가는데 다른 손님 컵 깨서 다같이 깜짝 놀람. 오후 네 시 넘어서 가서 그런지 빵이 별로 없더라고요. 조금 속상했습니다.
세 명 다 선택장애 있어서 하루 종일 메뉴 고를 뻔.
닮은 거 하네?
스티커 귀여워서 종류별로 챙겨옴.
아니 아까 그, 야, 이 동네, 이 동네래. <laughs>
혼자만 지갑에 좋은 거 품고 댕기네.
나 이,
두바이 초콜릿 안 궁금한데 궁금해서 시켜봄.
뭐 한 명이 올라가면은 차 때문에. 내가 아이스크림이랑 아아를 들게. 그래. 그럼 너가
사람은 세 명인데 디저트까지 포함해서 총 네 개. 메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나나 캐러멜 라떼, 두바이 아이스크림, 아이스 아메리카노, 모히또 시켰습니다. 내부 분위기는 뭐 요렇습니다. 카페 오는 길은 무서웠는데 노을 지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냥 고소한 맛.
카다이프인지 아닌지 몰라도 좀 고소웠어요. 뭐 나름 맛있었다 이 말이에요.
여권 안 챙겨서 그런 거 아니야?
카페가 시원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스크림이 금방 녹더라고요.
경동 가방도 있고 경동 가방 안에도 파우치가 있고 그 경동 사물함에도 파우치가 있어. 그 수연이가 준 거 겁나 큰 거.
파우치 중독자 배시영.
가방 안에 파우치, 파우치 안에 파우치, 파우치 안에 파우치.
갑자기 스티커 자랑하기.
같이 준 거.
욕, 욕망의 장바구니.
다이소에서 구매한 네임펜 사용 후기.
이렇게 돌리면 약간 인슐린 주사처럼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제 요렇게 요렇게.
써줘. 찍었어.
고맙습니다.
아, <laughs> 아무 말 대잔치.
숨만 쉬어도 웃긴 나. 근데 진짜 왜 웃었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laughs> 시험 그냥 지나가는 거 왜 웃긴데?
그니까.
아.
어, 완전 아련한 여주인공.
이거 보니까 나도 서울에서 살고 싶다.
근데 다 잘 나온 것 같아. 이거 나 이거 한번 찍어야겠다. 다 잘 나왔어. 생애 처음으로.
다 잘 나왔음.
아니, 이거 수학 강사 잘 나왔는데.
꼼다.
포토이즘까지 마무리. 을지로 골목 어딘가임. 이제 배도 부르고 대구로 돌아갈 시간.
교자 명동 아니야? 명동 교자 아니야?
아.
아, <laughs> 맞다. 똑같다.
갑자기 급 배고파서 서울역에 있는 파이브가이즈에 왔어요. 일요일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주문 대기가 거의 없었어요. 아니 근데 가격이 와 이리 비싸노? 주방 내부가 다 보여서 재밌더라고요.
기다리고.
감자튀김 종류도 두 가지 있었는데 파이브가이즈 버전으로 주문해서 먹었어요. 맨날 맥도날드만 먹다가 파이브가이즈라니.
감자튀김 저 정도면 그냥 냅다 굽는 거 아니?
근데 혹시 원래 케첩은 안 주나요? 기차 시간이 너무 애매하게 남아서 역에서 먹었어요.
어, 맞아?
응.
진짜 크다.
폭력적이다.
아니, 먹을 수 있어?
아니, 햄버거가 진짜 크더라고요.
너무 커서 빵밖에 못 먹어.
그러니까 비주얼이 대박이네.
나름 건강한 햄버거 느낌이랄까? 이 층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시간 맞춰서 기차 타러 갔어요. 드디어 집에 간다. 응, 가민이 다음 주 또 잘 다녀와. 가서 맛있는 거 사와. 서울 혼자 당일치기 어디 가면 좋을지 추천받아용. 돌아올 때 자리가 없어서 겨우 예매했어요. 드디어 대구 도착! 버스 막차 타고 귀가했어요.
파리에서는.
즐거웠던 서울 여행 끝! 초보 브이로거의 셀카 모드. 아니, 각도 모임? 패션 절대 지켜. 진짜 끝!